안녕하세요, 이륵충입니다. 최근 메이플 스토리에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죠. 바로 강원기 디렉터가 무려 8년 동안 맡아왔던 메이플 디렉터직에서 물러나 메이플 스토리 IP 총괄로 승진했고 그 자리를 김창섭 기획실장이 넘겨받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메이플 운영진의 수장이 바뀐 거고 때문에 앞으로 메이플 스토리의 전체적인 패치 기조와 방향성에 있어 지각 변동급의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지금 만들고 있기는 합니다. 다만 아무래도 해야 될 얘기가 좋은 얘기든 나쁜 얘기든 좀 많은 관계로 영상 제작이 오래 걸리고 있고, 그 와중에 사실 유저분들에게 더 급한 정보는 당장 내일 들어오는 추석 업데이트에 대한 거겠죠. 또 이번 이벤트가 창섭이 형이 디렉터 취임 기념으로 유저들에게 떡을 돌리는 건가 싶을 정도로 정말 엄청나게 혜자로운 구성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은 걸 얻어가실 수 있도록 빠르게 핵심적인 내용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게임에 접속하셔서 이 미나르 가을 소풍 이벤트를 누르시면 굉장히 전형적인 색감, 누가 봐도 가을 이벤트구나 싶은 그런 이벤트 맵이 나오고요. 가장 먼저 볼 것은 출석 체크 이벤트 미나르 피크닉입니다. 레벨 범위 몬스터 1000마리를 잡으면 이렇게 출석 체크를 누를 수 있고, 출석 체크를 하면 코인과 보상을 주는데 이 출석 체크는 하루에 한 번, 매주 5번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일단 난이도가 엄청나게 쉽죠. 1000마리는 뭐 1큐만 해도 넉넉하게 채워지는 숫자고, 심지어 보시면 이게 4줄이잖아요. 4주면 모든 보상을 다 받을 수 있는데 이벤트는 총 35일, 5주 지속입니다. 즉 추석이 들어간 일주일을 통째로 메이플 쉬어도 사실상 모든 보상을 다 받을 수 있게끔 좀 덜 빡빡하게 이벤트가 들어갔어요. 근데 난이도가 낮다고 해서 보상도 후진가 하면 그렇진 않습니다. 보시면 첫째 날부터 보상이 테라버닝 부스터고 둘째 날은 준정펜입니다. 이야, 이 귀한 것들을 그냥 주신다고요? 4만원, 5만원짜리 아이템들을 그냥 이렇게 뿌려버리면 넥슨은 도대체 뭘 먹고 살아야 할지, 이러다 망하는 건 아닌지 제가 다 걱정이 되네요. 그 외에도 보상들이 카르마 유잠, 검환불, 극성비, 불큐, 화해큐, 17성 강화권, 솔에르다 등등 그냥 방학 이벤트 보상을 그대로 퍼다가 복붙해서 집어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역대 추석 이벤트들 중에선 이견의 여지가 없는 GOAT고요. 추석 이벤트답게 이벤트링도 뿌리는데 이번에는 코인샵에서 뭐 SS링, 오닉스링 이런 거 코인 주고 사는 게 아니라 그냥 공짜로 반지 2개를 주면서 동시에 이벤트링 유잠 1장, 레잠 1장 이렇게 줍니다. 그리고 이번에 신규 이벤트링이 하나 생겼는데 선택지를 보시면 어비스 헌터스 링이라는 게 있죠. 이게 뭐냐면 강화가 안 되고 잠재도 안 달리는 대신 1몹댐 20%를 기본으로 주는 반지입니다. 기존 딥다크링에서 크확을 1몹댐으로 바꿔놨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일 수 있지만 은근히 히트예요. 1몹댐 20%의 효율이 일반적인 캐릭터에서 최종댐 7.1% 정도의 효율을 내는데 저자본 기준으로도 이 정도 사냥딜을 올리려면 스탯이 40% 이상이 필요합니다. 특히 반지라는 부위가 보통 3개까지는 좀 힘을 줘서 맞춘다고 해도 마지막 네 번째 자리는 어차피 시드링이 들어갈 자리이기 때문에 대충 그냥 에픽 실블링 같은 걸 쓰곤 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어비스링을 껴주면 사냥딜이 꽤 낭낭하게 올라갑니다. 물론 매획이나 드랍을 못 붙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은 버려질 반지긴 하지만 어차피 공짜로 주는 거니까 당장 세리니움 사냥이 힘드신 분들은 일단 받아서 잘 쓰다가 나중에 사냥이 널널하게 잘 돼서 드랍템을 껴도 될 것 같을 때 그때 가서 부캐한테 넘겨주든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첵 이벤트는 이 정도고 다음 이벤트는 하플링 보물찾기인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렙업문 1000마리를 잡아서 일주일에 5번까지 참여 가능한 이벤트고, 보상으로는 익성비, 검환불, 명훈, 심볼, 코잼 5가지 중에서 3가지를 선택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대신 그냥 받아가면 좀 노잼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냐면 하플링들을 탐험 보내서 아이템들을 받아오는데 노란 도시락을 줘서 보내면 확정적으로 정해진 개수의 보상을 주고, 빨간 도시락을 줘서 보내면 15% 확률로 대박, 30% 확률로 중박, 그리고 55%는 쪽박을 찹니다. 역시 메이플 아니랄까봐 이벤트에도 가차를 넣어놓는 도박의 원초적인 맛은 못 참긴 해요. 어차피 기대값을 따지면 노란색이나 빨간색이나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탐험을 보내놓은 하플링들은 다음날 자정에 돌아와서 보상을 주고요. 이제 이벤트 기간 동안에 얘네를 총 25번 탐험을 보낼 수 있는데, 그러면 확정 보상만 받아도 익성비가 75개 공짜로 생기는 거고, 아까 출첵 보상에도 익성비 80개가 있었으니까 이번 이벤트에서만 익성비가 총 155개 확보됩니다. 보통 141렙에서 200렙까지 익성비가 평균 21개 드니까 그냥 가만히 앉아서 200렙 캐릭 7개에서 8개를 날먹할 수 있는 분량인 거죠. 역시 추석 이벤트답게 유니온은 확실하게 날먹시켜줍니다. 다만 원래 추석 이벤트의 문제점이 유니온은 성장이 잘 되는데 반해 상대적으로 본캐가 성장할 수 있는 이벤트들이 좀 빈약했다는 거란 말이죠. 하지만 이번엔 다행히도 그렇지가 않습니다. 본캐도 성장할 수 있는 이벤트들이 충분히 준비돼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경험치 펀치킹. 이벤트 이름이 Drop the 도토리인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저처럼 사냥 안 좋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진짜 너무나도 좋은 이벤트인데, 뭐냐면 그냥 이 나무를 열심히 패서 점수를 올리면 그 점수에 비례해서 대량의 경험치를 주는 이벤트입니다. 이게 여름방학 때도 했던 이벤트긴 한데 그때는 일주일에 3번씩 쳐야 됐잖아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진심 도핑을 한 상태로 쳐야 되다 보니까 3번은 좀 부담스러운 감이 있었고, 그래서인지 이번에는 일주일에 한 번만 쳐도 되게끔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한 번만 치면 경험치를 얼마나 주냐? 260렙 기준으로 300점만 나와도 익스몬파 3판을 돈 것과 같은 경험치를 줍니다. 그냥 무조건 영혼을 담아서 치셔야 되는데 주간 보스 돌기 전에 여기에 들어가서 풀도핑을 하고 나무를 패고 나와서 그대로 보스 잡으러 가시면 경험치도 먹고 보스도 잡고 도핑 낭비 없이 깔끔하게 동선이 나오죠. 여기에 더해서 또 성장에 도움이 되는 이벤트가 뭐가 있냐면 포레스트 블래스트입니다. 이것도 지난 20주년 때 처음 나왔던 블래스트류 이벤트의 최신 버전인데, 이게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명이서 파티를 맺어서 각각 역할을 맡아 몬스터도 잡고 보스도 잡고 해서 던전을 깨는 협동 컨텐츠입니다. 이거의 기본 보상으로는 EXP 쿠폰을 한 판에 1000개씩 줘서 일주일에 3000개까지 받아갈 수 있고, 참여 횟수가 늘어나면 추가 보상도 있습니다. 3번 참여하면 심볼 교환권, 6번이면 라이딩, 9번에 경코잼, 그리고 10번이면 극성비 이렇게 들어가고요. 또 4가지 캐릭터들을 한 번씩 플레이 해줄 때마다 또 얻을 수 있는 추가 코디 보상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 컨텐츠의 공략을 좀 이 영상에서 해드리고 싶었는데 제대로 공략하려고 하면 이거에 대한 얘기만 거의 10분 넘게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공략이라기보다는 기본적인 정보들만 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레이든, 얘는 탱커인데요. 기본 스킬이 요 자석, 이게 광역 도발이라서 사냥할 때 몹들한테 도발을 써가지고 파티원들에게 끌어와주면 좋고요. 보스를 잡을 때는 두 번째 스킬인 무적기가 특정 기술들의 카운터를 냅니다. 특히 최종 보스인 만용이 이렇게 슉 불을 뿜는데 이거 맞으면 그냥 즉사라가지고 굉장히 위험하단 말이죠. 근데 전사가 요거를 카운터 쳐주면 그로기가 걸려가지고 프리 딜 타이밍이 나옵니다. 두 번째로는 바크, 얘는 힐러이면서 미하일처럼 파티원 보호도 해주는 애인데요. 보시면 첫 번째 스킬은 이렇게 땅바닥에다가 나무 뿌리들을 깝니다. 우리 파티원들이 여기 가서 윗키를 누르면 체력이 회복되고요. 두 번째 스킬은 이렇게 데미지 감소와 슈퍼 스탠스가 생기는 장판을 파티원들에게 제공합니다. 여기에 이제 평타에 묻는 패시브가 있는데 이걸 묻혀주면 파티원들의 데미지가 증가하는 디버프가 걸려요. 세 번째로 볼타릭스, 얘는 첫 번째 스킬이 설치기라서 사냥할 때 깔아두면 좋고요. 두 번째 스킬은 bind입니다. 이거는 보스들의 특정 패턴을 스킵하는데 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만용이 이렇게 초록색 이펙트가 뜬 다음에는 거의 무적 상태가 되는데 모션 보고 bind를 써주시면 스킵이 됩니다. 마지막은 플루이드인데요. 얘는 뭐 전혀 스킬 설명만 봐서는 왜 존재하는 캐릭터인지 알 수가 없는데 얘의 진짜 역할은 시너지입니다. 자, 다른 캐릭터들을 보시면 볼타릭스, 얘는 전기 타입이잖아요. 이제 포켓몬 트레이너 출신이라면 다들 알고 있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물을 묻히면 전기가 잘 통한다. 예, 그래서 몬스터들에게 스킬을 써서 이렇게 물을 묻혀주면 놀랍게도 볼타릭스의 번개 평타가 전이 됩니다. 그래서 사냥할 때 플루이드랑 볼타릭스가 같이 다니면 매우 효율이 좋고요. 또 바크, 얘는 또 뭡니까? 풀타입이죠. 그리고 풀타입은 물을 주면 좋아한다. 그래서 바크가 요 댐감 장판을 깔아줬을 때 거기에 플루이드의 버프를 끼얹어주면 이렇게 장판이 커지고 지속시간이 늘어나서 거의 무한 지속이 됩니다. 이렇게 장판을 강화해주어야만 나중에 만용이 쓰는 전체 공격 브레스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플루이드 하실 분들은 이런 시너지가 있다는 거 꼭 잘 알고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설명만 들어도 느낌이 오셨겠지만 이거 컨텐츠가 좀 난이도가 높습니다. 예, 솔직히 물고기 작살 던지던 거에 비하면 좀 과도하게 어려운 거 아닌가 싶을 정도고 아마 이벤트 초반에 보나마나 준내 혼파망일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 그냥 기본적으로 한 10분 이상은 투자할 각오로 매칭을 돌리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거다. 서로 너무 꼽주고 막 싸우고 그러지는 마시라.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레벨업 이벤트 마지막입니다. 이제는 이거 없으면 섭섭하죠. 사냥 광역기. 지난 여름방학 때 토웅의 기도가 또 워낙에 뽕맛이 쩔어줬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나 정말 아쉽게도 이번에는 이거 하루에 발동 횟수가 10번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길어야 15분 정도면 다 써버리게 되는데 그렇다면 그 15분을 최대한 알차게 써야겠죠. 코인샵에 보시면 3배 쿠폰이 있습니다.
깔쌈하구만. 자연스럽게 코인샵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코인을 얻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출석 체크를 하면 코인을 주는데 한 번 출첵할 때마다 2,000개씩 주고 한 주를 완성하면 4,000개를 줍니다. 그러니까 매주 12,000개씩 코인이 생기는데 이게 여름방학 때도 그랬지만 그냥 코인이 썩어 넘칩니다. 코인이 부족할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럼 이걸로 뭘 살 수 있냐? 먼저 3배 쿠폰은 하루에 30분어치, 2배 쿠폰은 하루에 150분어치, 그래서 총 3시간 분량의 경쿠가 매일매일 수급되는데 요게 이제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현재 메이플 스토리의 경험치 수급 구조, 플레이 타임 초반에 대량의 경험치를 마구 퍼주다가 플레이 타임이 길어질수록 점점 경험치 수급 효율이 떨어지는 그 구조가 코인샵에도 적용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특이한 게 뭐가 있냐면 VIP 쿠폰입니다. 예, 이게 15% 경쿠로 쓸 수도 있긴 하지만 이제 능력치 쿠폰으로 바꾸면 얘가 마약 버프잖아요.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본섭에서 진행 중인 추추 슬러시에 이중으로 마약이 들어가 있고 이게 10월 4일까지 지속입니다. 게다가 DJ맥스 그 콜라보의 탈을 쓴 칭호파리를 해가지고 지금 마약 칭호도 있는 상태잖아요. 여기다가 VIP 쿠폰까지 해버리면 10월 4일까지는 무려 4중 마약 시즌입니다. 보공만 따져도 무려 105%가 오르는 거의 뭐 펜타닐급 마약 시즌이기 때문에 무릉도장이나 보스 try 빡세게 하실 분들은 이번에 기록갱신 많이들 하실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코인샵에 좀 특이한 점이라면 이번에 삭제된다고 오피셜이 나왔던 몬스터라이프의 경우 막판이니까 그냥 쉽게 쉽게 가라고 gem 쿠폰의 수량이 2배로 늘었고요. 또 의문의 모몽에 보시면 리필 날짜가 써 있습니다. 이게 매주 3개씩 리필되는 거라고 한다면 상당히 이례적인 변경인데 이벤트 기간 내내 꼬박꼬박 사주시면은 18개까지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몽컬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굉장히 크죠. 그리고 그 외에는 그냥 맨날 보던 코인샵 물품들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했다시피 코인이 엄청나게 많이 남을 예정인데 이거는 어디다 쓰면 되느냐? 다행히도 이번에는 코디템 코인샵이 있습니다. 예, 보시면 다 이쁘고 좋은 아이템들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유닛 댐스가 좀 가독성이 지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꼭 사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진짜 마지막으로 추석 이벤트 주제의 보스 코인샵도 있네요. 다들 아시다시피 주간 보스들을 잡아서 코인을 얻고 그걸로 아이템을 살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이게 기존 보스 코인샵에서 달라진 점이 딱 한 가지 있는데 바로 최대 코인 수급량이 1200개에서 1600개로 늘었다는 거예요. 어차피 고스펙 분들은 1600개 수급하는 거 일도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낭낭하게 챙길 수 있게 되었지만 대신이라고 해야 될까요? 물품 수량들이 전체적으로 좀 짭니다. 물론 방학 이벤트만큼의 수량을 기대하면 안 되긴 한데 Authentic symbol이 종류별로 20개씩밖에 없고 100% 놀긍온도 25장밖에 없어요. 이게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는데 지난번에 놀긍 100%가 골드애플 물품으로 추가되지 않았습니까? 심볼 또한 교환 가능해졌고요. 그래서 보스 코인샵에서 푸는 물량을 조절해서 이 아이템들의 시세를 유지하는 게 아마 첫 번째 목적인 것 같고, 두 번째는 리부트 견제 의도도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리부트에서 구매할 수 없는 프페콩, 프아콩 같은 경우엔 무려 20장씩 판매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이 좀 약간 흠칫하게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얘네가 이런 물품 설계를 함에 있어 엄청 치밀하고 계산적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무섭다. 어쨌든 이렇게 하면 추석 이벤트 요약 끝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여름방학 이벤트를 살짝 축소해서 그대로 가져왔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메이플 역대 추석 이벤트들을 다 따져봐도 가장 구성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좀 궁금해집니다. 유저 유입이 잘 되는 방학 시즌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이벤트에 공을 들인 이유가 뭘까? 그죠? 저는 궁금했어요. 근데 창섭이 형 피셜은 일단 이렇습니다. 이제 지난 여름에 성장 가속 이벤트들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갔었는데 그 이벤트가 끝나자마자 바로 비수기로 돌아가 버리면 그 역체감이 너무 심할 것 같았다. 그래서 여름방학에서 이어지는 추석 이벤트를 이렇게 신경 써서 구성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렇게 혜자로운 이벤트들이 추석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냥 겨울방학 전까지 쭉 이어지게 하겠다. 더 이상 메이플 스토리에 메리고개는 없다. 이렇게 선언을 하셨죠. 이 부분이 저는 은근히 좀 감명 깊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현재 메이플 스토리가 떠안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 지적을 꽤 많이 했었는데요. 하이퍼 버닝을 거친 뉴비들의 스펙에 비해 세르니움 사냥이 너무 어려운 부분이라든지 레벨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태인데 사냥 밸런스가 전혀 안 맞는 부분, 그리고 mastery 코어가 미완성이라 보스 밸런스가 근본적으로 틀어져 있다는 부분 등등등. 그리고 뭐 사실 따지고 보면 이번 패치에서도 그런 것들이 해결된 건 사실 없습니다. 애초에 이런 것들은 해결을 하기 위해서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뉴비들이 세르니움 사냥이 원활히 되려면 캐릭터 기본 스펙의 상향 평준화가 많이 이루어져야 하고 사냥과 보스에서의 밸런스 문제들도 결국에는 6차 코어들이 다 나와줘야만 완전히 해결이 될 겁니다. 시간이 해결해 준다는 소리죠. 하지만 지금 당장 아파서 병원에 온 환자한테 시간이 지나면 자연 치유될 테니까 그냥 참으라고 하는 거는 의사가 아니라 그냥 사이코패스죠. 그 시간을 버틸 수 있도록 진통제라도 처방을 해주는 게 제대로 된 의사입니다. 마찬가지로 창섭이 형이 이렇게 이벤트를 엄청나게 혜자롭게 만들어서 집어넣은 것도 일종의 진통제를 처방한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1몹댐 20%짜리 반지와 맵 전체 공격 이벤트 스킬을 줘서 사냥을 조금이라도 완화해주고 경험치 퍼주는 이벤트들을 내서 사냥 밸런스가 좀 안 맞더라도 일단 레벨업은 할 수 있도록 해주고, 마지막으로 직업 간 밸런스가 좀 안 맞을지언정 개인 단위에서는 6차 스킬 강화와 지속적인 마약 버프를 통해 성장 체감이 천천히나마 되도록 해줬죠. 이게 1년에 700일이 이벤트인 메이플 스토리라서 가능한 방법인데 저는 굉장히 스마트하다고 생각해요. 다만 이런 것들은 어디까지나 진통제, 임시방편에 불과하기 때문에 반드시 근본적인 문제들을 하루빨리 해결해야 된다는 점, 뭐 당연히 운영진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김창섭 신임 디렉터가 생각하는 진짜 메이플 스토리가 하루빨리 완성되어서 진정한 뉴에이지가 열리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새끼 괜찮다 싶으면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 버튼 누르시면 제가 올리는 영상 빠짐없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득 많이 보세요. 안녕.